중 하나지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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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. 그늘 준수? 나쁘지 않아. 한 번에 터치기 그렇게 부족한 맵은 아니거든요? 뭐 있었는데 사람? 여기 있다. 아니, 모니터가 이게 시야가 확 트여가지고 좀 좋은 것 같긴 해 확실히. 오케이, 늦게 반응했어. 모니터라서 좋아요. 모니터로 늦게 반응한 거 좋아요 지금. 나이스. 맛있다. 아유 달다. 응? 달달해. 응. <clears throat> 하나 둘 셋 뾰로롱. 지금 딱 보니까 전염성이 안 터지죠? 그러면은 앞에 있는 발전기 말고 저 멀리 끝에 있는 발전기 돌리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가 아니라 건너편 이런데. 한 명. 전염성이 또 안 터졌죠? 또 멀리 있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두 명. 세 명. 끝. 내 돈, 아니, 케이크 값도 안 나오겠네.
아 순간 반했네 짜증나게.
없냐, 왜 니야? 여기 있다. 내가 마지막, 두 번째로 눕혔던 매그가 여기쯤 있겠다. 여기 근처에. 아니, 이거는 애들이
그 나라 애들이었으면 벌써 3렌 뽑했을 듯.
띵, 띵, 띵.
하트 아아 감독입니다. 너무 짧게 끝나서 다시 가겠습니다.
어, 어? 어? 어, 어, 어.
한 판만 더 할까요? 재미가 없는데?
NTT 2번들한테 사과하세요. 짜증나네요. 응?
말하는 거 봐. 짜증나네용. 말하는 거 왜 저래? <laughs> 짜증나네용. 오니 한 판만 더 할게요. 이게 그러니까 이렇게 끝나도 재밌긴 한데 재미가 없어. 그냥 재미가 없어. 이렇게 끝나면은. 콘솔 말고 진짜 PC 유저들 있는 방 들어가서 오니 한 판 하자. 이거 봐, 보러 친구들밖에 없잖아. 뭔가 콘솔이 아닌 PC로 하는 애들 진짜 빡게만 해도 만나고 싶다.
그럼 재밌게 고패 외꾸 런꾸 하시는 건 어떤가요?
절대 싫죠. 절대 싫어요. 가능입니다.